나현영님 혹시 따로 연락 오는 연예인은 없었나요?
아, DM 하나요? DM?
있었습니다.
아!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오!
네.
드디어 기쁘다 현영 오셨네.
자, 여러분들의 소원을 들어드렸습니다. 드디어 저희 첫 게스트이자 조회수의 주인공이죠.
예.
모두 조회수 메이드 시켜준 우리 나현영 양이 나와주셨습니다.
우!
누가 우리 보고 낚시라 그랬어?
실제로 이루어졌죠.
누가?
예?
예.
우리 그만 욕하세요. 우리 PD 욕 그만 좀 하세요. 예? 우리 현영 양, 우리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KBS 3기 나현영입니다. 네.
나현영, 나현영! 왔어요, 왔어.
와우! 야, 감사합니다.
그녀가 왔어.
네, 우리 뭐요?
야, 몇 주째.
약간 텐션이 억텐인데 지금 낯가리는 것 같아.
저기 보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그러니까요.
저기 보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그다음에 사람도 아니야, 사물을 보고 얘기하네 이제는.
<laughs> 나는 지금 개콘을 안 하기 때문에 현영 씨랑 사실 그렇게 뭐가 교류가 많이
어? 아, 인연이 좀 없죠.
아,
없어요. 예.
그래요.
전 영상으로 많이 뵈가지고.
아이, 나도 아니 TV로 나도
친구감이.
네, 네.
많이 보긴 했지. 예.
그 현영 씨는 어떻게 하다 이 자리에 오게 됐나요?
선배님이 오라고.
다 그거지 뭐
<laughs>
그러니까 근데
자발적으로 나왔겠어.
자발적인지 강압적인지를 얘기를
그 좀 더
네.
해줘야지.
그거는 맞는데 결론은 그걸로 끝나더라도 앞에를 잘 풀어가지고
예. 아, 혹시 화가 나신 건 아니신가?
아니, 화는 안 나고 화낸 적이 없으니까.
아, 예. 예.
사실 저희가 여기서 얘기를 했는데 현영아 너 나와서 너 전화 연결해서 터졌어.
네.
그래서 선배님 4만밖에 안 터졌는데.
아.
그래서 아니야. <laughs> 다른 영상 조회수 봐봐.
어.
어머, 터졌네요.
아, 예, 그게 사실 조금 뉘앙스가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전에 선배님들이 저를 불러주셨을 때 그래도 제가 막 뭐 10만이나 뭐 막 그래도 뭐 쇼츠가 막 100만 이렇게 터졌다 고맙다.
예. 그치. 뭐 20만 뭐.
그럼 제가 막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제가 뭔가 도움이 됐구나 했는데 선배님이 고맙다 현영아 4만이다 이러니까 제가 아, 죄송스러운 거예요.
<laughs> 망했구나 했구나.
그러니까 선배님 말투가 원래 성광 선배님 원래 말투가 좀 재밌게 이렇게 틀어서 꺾어서 많이 재밌게 하시니까 저한테 일부러 약간 비아냥거리시려고 야, 고맙다 현영아 4만이었다 하니까 아
예, 약간 너 별로 효과 없었어.
아, 그럴 수 있네.
이러는데 선배님이 아니야 현영아 한번 쭉 봐봐 이래서 근데 500, 2000, 4만 이래서 어?
그런 얘기하는 줄 알았구나.
100배입니다. 100배.
어?
100배 뛰었어요.
오, 이래가지고 다행이다 이래서 선배님 다행입니다.
예.
그리고 갑자기 선배님 악수하면서 감사합니다 이래서 반대 상황.
그래서 저 친구가 악랄하게 심지어 전화 연결도 안 하고 그냥 언급만 했을 뿐인데 나현영 합류라고 썸네일을 걸어가지고
예. 아.
그랬더니 이번에 6만이 터지네 또.
6만이 넘게 터졌어.
아, 정말
진짜요. 저는 2만까지 봤습니다.
예. 아, 6만이 넘게 터졌어.
이게 뭐
진짜 DM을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뭐라고요? 나오는 거냐?
나오냐 안 나오냐?
아니요, 거기 멤버가 됐냐고.
<laughs>
아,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겠다, 개인 채널을 하지 않겠다고 제가 거의 선언을 1년간 했는데
어,
아, 술 마셔야겠다. 아, 민망해.
어떻게 된 거냐?
갑자기 DM으로 심지어 어떤 분은 나현영 씨 유튜브 안 한다면서요?
어떻게 멤버가 된 거냐?
이렇게. 근데 갑자기 밤에 그래서 뭐지, 나, 저 유튜브 안 하는데요?
아,
이랬는데 뭐지? 이랬는데 어떤 분들이 캡처로 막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래서 제가 출연할 겁니다.
어허.
근데 오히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 야, 큰일 날 뻔했네. 그분들 입장에서도.
그렇지.
아, 사실은 뭐,
야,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했는데, 아, 다행히 아니다.
거기에 이제 멤버가 되는 거는 극구.
그건 아니다. 한 거지.
그냥 한번 출연 정도는 그래. 뭐 그럴 수 있지만.
그럼,
사실 뭐 우리 멤버가 된다면 우리 뭐 크레이지 엉클즈 제목까지 바꿀 의향이 있었거든. 사실은 우리는. 우리가 이제 uncles가 되고 진짜 이제 조카가 되는 거지.
그래야지. 그치.
우리의 조카가.
진짜 조카로.
현영스 uncles로 가는 거지.
그지.
현영스 uncles로. 하지만 이제 현영 씨의 팬분들이 극구 이러다가 이제 여기 앞에 데모 일어납니다.
그렇지. 사실 이렇게 우리가 상상만 하고 말로만 하던 게 이루어졌습니다. 예, 저의 또 면을 세워줬어요.
아, 너무 영광입니다.
제가 또 밑에까지 내려가서 또 모시러 가지 않았습니까?
아유, 깜짝 놀랐습니다.
예.
가방까지 들어주셔가지고.
아, 난 가벼울 줄 알고 들었는데 가방이 엄청 무겁더라고요.
아유.
그래서 어휴, 야, 아, 그래서 나 들어주길 잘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프로그램 어떤 건지 보신 적 있습니까?
아, 그럼요. 저 진짜 다 봤습니다.
다 봤어요.
아유, 그럼요. 저희는 전 챗플릭스 선배들 유튜브 한 건 다 봤습니다.
어머머머.
야,
아, 근데 제가 본 적은 없거든요.
케이파더도 보고.
딘딘 씨 거 막 보고 막 다른 사람 거 보는데 저희 거는 안 보는 것 같던데.
아유, 그거는. 아, 그건 집에서 보고 딘딘님 건 늘상 일상.
아 팬이에요? 딘딘님 팬이에요?
예.
우리 성광 씨가 딘딘 씨랑 뭐 있지 않아요? 연이?
아, 인연 좀 있죠. 예.
그럼 뭐 한번.
아, 이미 또, 아, 인연이 있어요.
아, 근데 그래도 그 개콘에서 심지어 저희 상미 PD님께서 게스트로 불러주셨습니다.
아, 아 이미 아 성광선, 그제 성광선보다는 감독님 선이 더 좋으니까.
불러주셔서 같이, 예, 뭐, 그쵸. 또 이게,
또 누구 있어요? 우리 PD님도 뭐 많이 알거든.
응, 아니 나 딘딘이랑도 잘 알지.
여기 잘 알지.
나 진짜 친한 여동생 전남친이었잖아.
아이 그렇게까지 가면은 딘딘도 이상해지잖아.
조현영, 조현영.
옛날에, 그렇지.
아, 아이 깜짝이야.
조현영.
초등 때 친구. 예, 아.
어.
조현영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누가 더 현영에 어울리는가?
조현영. 얘가, 예.
아, 저요? 제가 어떻게 생각해요?
왜냐면 딘딘의 팬인데, 딘딘의 옛날 전 여신.
아, 근데 저는 그런 게 진짜, 아유, 그러니까 저에게는 연예인이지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아,
네, 그냥 스타 막
이상형은 아까 말씀하셨지만 딘딘인데 좀 풀어서 얘기하면 어떤 사람인지.
네. 아, 그러니까 이상형으로 딱 하면 좀 재밌는 사람을 좋아하고 아무래도.
아, 유머러스하고 재밌고.
근데 재밌는 게 막 웃기려고 막 이런 거보다는 제가 봤을 때 재밌는 사람.
아하. 그러니까 이제 은근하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
제 기준. 네. 그리고 또 웃을 때 좀 이쁜 사람 좋아하고 또 너무 하얀 사람 싫어합니다. 근데 전 정확한 게 너무 잘생긴 사람을 싫어합니다.
오.
너무 잘생긴 사람 막.
그럼 적당히 잘생겼는데
너무로 가니까
네.
소름 끼치게 잘생긴 사람은 싫고.
네, 막 이쁘장하고 막 이런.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아예 없어요. 아이돌들 아예 안 없고.
본인의 이상형에 맞는 이제 사람이 아이돌 중에 없다는 거지. 아이돌 싫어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또 잘못하면 나현영 아이돌 싫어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이런 걸 또 탁 잡아주는 거예요.
싫어하진 않습니다. 아! 아니면, 아, 말 한마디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아닙니다.
예, 우리 후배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서 예, 그러니까 좀 장난꾸러기 같은 스타일 좋아합니다.
아, 장난꾸러기.
네, 좀 재기발랄한.
딱 딘딘이네 진짜로.
맞아요.
예, 딘딘이 딱 지금 말하는 거 딱 부합되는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어떤 분들이 또 최근엔 그럼 정규민 님인가? 그분도 좋아요 이러시더라고요.
정규민.
아, 정규민 님이 아닌가?
아, 규민이 환승연애 나왔던.
네네. 그러니까 닮은 꼴 세 분이서 유튜브 촬영을 했는데 최근에 인터뷰 갔는데 그 세 명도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예.
근데 또 보니까 또 그렇더라고요. 또 좋아하는 사람이 또 닮으니까 또
상이네. 그런 상을 좀
약간
그런가 봐요 또.
좋아하나 봐.
외모적으로는 이제 좀 약간 개구지고 좀 까불까불한 사람들 좋아하는구나.
네. 예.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모성애를 좀 느끼는 건가? 아니면 내가 좀 챙겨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야? 아니면
저 그냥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귀엽고, 네.
그냥 같이 재밌으니까. 아.
키 큰 사람 싫죠?
싫은 건 아니고 키에 대한 기준이 전혀 없습니다. 키 큰 사람도 만나봤고 키 작은 사람도 만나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
지금 나를 타겟으로 지금 두고.
저 친구 그냥 조금 대화 섞어봤잖아요.
예.
재미가 있어요?
예? 재미요? 지금 세 마디도 안 했는데요?
예. 많이 봤잖아요. 또 이제 채널로서도 봤어.
아니 근데 오늘따라 왜 병훈이는 얘기를 잘 안 하네. 오늘 뭐 소개팅 나온 것처럼 그렇게 하고 <laughs> 그런 분위기가 전혀 아닌데.
아니지. 전략적으로 하는 거야. 여기에 내 목소리를 섞는 것보다 현영 씨의 목소리를 많이 듣는 게 유리해.
전략적으로? 아, 점수 좀 딸라고?
여기서 내 목소리 계속 나오면은
아니 진행자로서 역할을 너무 안 하고 마치 오늘 점수를 따려고 계속 뭐 뿌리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미안한데 너 옷 왜 이렇게 뭐 자켓을 입고 왔어?
아 오늘 입동이잖아. 추워가지고 자켓을 입었지.
좀 신경 쓴 것 같은데?
아 이거 우리
아이, 왜 더듬지 말고.
회사 후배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거야.
제일 좋은 거 입고 왔어 지금.
소개팅 갈 때 입는 옷 아니야?
우와.
그런 거?
아니 왜 사줬어 얘네들이 이렇게 모아가지고.
아니 지금 딱 봐도 인디안 모드인데 저 제일 좋은 거 입고 왔어 지금.
인디안 뭐지?
이렇게 가면 잘리잖아.
오, 키가 진짜 크십니다. 영상으로 볼 때, 우와. 오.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이제 보여줘야지 오늘.
<laughs> 오, 우와.
갑자기 왜 저래? 오.
이거는 병훈이의 모먼트가 아닌데 너무
얘들아 고마워.
그러니까 오늘 약간 너무 높은데.
낯선데 어색한데.
지금 뭔가 지금 체면 지키고 있어요 지금.
괜히 막 고독한 척하고 그냥 쓸쓸한 척하고 그런 것 같은데.
저것도 뭐야, 빨대로 안 먹고 저렇게 먹어.
내가 최악이야, 최악이야, 최악.
야, 뭐야 쟤. 아, 뭐하냐?
다리.
커피는 향으로 마시는 거거든.
아 그러면 따뜻한 커피를 시키던가.
아이스 커피를? 아이스 커피를?
아이스 커피는 냉기밖에 안 올라와.
아, 됐어. 네 얘기는 안 궁금하고.
우리 제작진이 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네.
아.
괜찮아요? 이거 물어봐도?
예.
자, 나현영님 혹시 따로 연락 오는 연예인은 없었나요?
아, DM 하나요? DM?
있었습니다.
아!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네.
뭐라고 왔어요?
야, 어디까지 물어볼 거야?
아니 뭐라고 왔는지 아니 그냥 왔었을 때 팬이에요.
그렇지.
이 정도는 사실 누구나
네.
뭐 잘 보고 있어요 이거 말고 진짜 먼저 밥 한 끼 해요, 뭐 술 한 잔 해요 이런
팬이에요 정도는 보낼 수 있거든. 그래 그 정도니까
그렇지. 뭐
건지.
잘 보고 있어요는 보낼 수
약간 다음 약속을 잡는다던가.
어.
있어.
네, 약간 그런 쪽으로 응.
근데 야, 필이 그런 필이었어.
그래서 너무 감사했지만, 이렇게, 거기까지.
그래요.
야, 누군지 궁금한데? 집에 뭐 오빠 하나 있어요?
남동생 있습니다.
네, 이게 그러면 단도리가 안 돼. 우리 같은 사람들이 좀 단도리 좀 해줘야 돼요.
아.
누굽니까? 한번 까봐요. 이 친구가 말이야. 누굽니까?
아하. 하여튼 근데 분야만 얘기하면은 개그맨 것들 아니야 이거?
아! 확실히 개그맨 아닙니다.
아니야.
예.
오히려 개그맨.
개그맨은 아니다. 그러니까 개그맨들은, 저희 동기들은 대놓고 그냥 늘 사랑한다. <laughs> 정유리 오늘도 누나 사귀자. <laughs>
정유리.
저가 그 안에 있잖아요. 어느 순간부터 안 합니다. 이제 전체 회식을. <laughs> 갑자기 이제 어느 시간대 지나면 그 나현영 씨 주변에 예 그렇게 그 큰 회식 자리에 그렇게 많이 몰려 있어요.
아이,
예, 개그맨 그들이 그러면 아 여기가 현영이 자리구나 하면 그 다 모여 있어가지고 그렇죠.
뭐 좀 잘 봐달라고 뭐 그런 느낌으로.
인기가 많죠, 현영 씨. 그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사석에서도. 이 질문도 있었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저 완전 적극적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도도하지 않아요?
제가 좋아해서 고백해서 만난 게 더 많고,
그래요?
어떤 식으로 고백을 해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좀,
네, 벌써 웃네요. 옛날 또 생각이 나나 봐요. 예.
아, 사랑했다. <laughs>
야.
뭐야? 처음 들어.
쿨하네.
제 주변 사람들이 지금도 욕하는 게 제가 거의 1년을 쫓아다닌 적이 있어가지고.
와.
누군가를 좋아하는 사람을.
네, 그래서 좋아하면 그 사람밖에 안 보여가지고 엄청 표현을 합니다.
아, 야.
뭐 연애해도 엄청 그 사람, 왜냐면 저는 제가 성향이 뭐 선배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친함을 표현하지만 제가 그렇다고 막 엄청 애교가 엄청 많은
직진녀구나.
아우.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니고.
없죠. 애교 진짜 없는 편이에요.
네, 제가 거의 0이에요. 저 연구동에서도 선배님들이 현영이 되게 애교가 많을 듯 하면서 아예 없다고. 저 완전 오히려 깍듯한 게 좀 더 가까워서
어허. 예의 바르고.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그래요? 친구들이랑?
친구 더해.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완전 전 좀 선머스마에 좀 더 가까운.
남자 남자처럼. 예.
아, 그럼 목소리 톤도 바뀌어요?
맞아요, 맞아요.
선배 하다가 얘들아 왔냐 이렇게.
아, 목소리는 똑같습니다. 아, 목소리는 똑같습니다.
아, 목소리 똑같은
네.
야,
거예요?
<laughs>
그거는 그거 일부러 연극하는 거잖아, 그거.
아이, 선머섬이라 그러니까.
목소리 똑같은데. 근데 남자친구 생기면 완전 그냥, 네.
너가 아, 콧소리 나고 해요?
어떻게 예를 들면 연기라 생각하고 어떻게 해요?
벌써 좋은데?
그래?
<laughs> 그냥 보고 싶다고 맨날 하고.
그리고 보고 싶으면 제가 찾아가요.
어떻게, 그러니까 보고 싶단 말을 어떻게 하시는지.
아, 이건
지금 너무 보고 싶어. 어디야?
딱 그 알죠? 이제 유튜브 보면 이 <laughs> 이거
이렇게.
아니 근데
계속 돌려볼 수 있, 들어볼 수 있게 그 우리 쇼츠로 그것만 딱에 예, 한 번만 예.
어. 아, 그럼 약간 상황처럼. 어.
여보세요.
통화한다고 치고
예.
어.
통화한다고 쳐.
목소리 내가 또 뭐라 하지 마세요. 그냥 영진이가 해줘.
아, 난 이런 거 안 해봤어. <laughs> 난 이런 거 안 해봤어. 뭘 해봤어야지.
아, 뭐야? 뭐를 해봐? 여보세요를 안 해봤다고?
아, 여보세요는 하지.
여보세요만 하라고.
근데 저는 약간 무뚝뚝한 남자를 더 많이 만나봤어요.
<laughs> 야, 왜 이렇게 좋아해? 야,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상하잖아.
여보세요만 해보라니까 안 해봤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니 연기인데도 내 아내가 있는데 다른 여자랑 연애한다는 게 너무 이게 이입이 안 되는데.
아, 그래? 아, 연기잖아.
입이 안 되고 너무 몰입한 것 같은데 오히려 너무 몰입해가지고.
그래, 왜 모르겠어. 그냥 여보세요 하라고.
여보세요. 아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웬일이야?
오빠 어디야?
나 집이야.
어? 집에 있으면 나 보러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아버지 올라오셨어.
왜?
왜?
<laughs>
왜? 아버지 자주 올라오셔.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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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그럼 나 아버님이랑 같이 볼래.
아, 안 돼, 안 돼. 아직 저기 아버지 나 여자친구 있는 거 몰라.
그럼 내가 같이 보면 되지. 나 오빠 보고 싶단 말이야.
아, 우리 아버지 지금 심장 약해 지금. 혈압약도 있어.
왜?
큰일 나.
아, 괜찮아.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인사드리고, 나 진짜 오빠 보는 게 더 중요해. 보고 싶어.
그래?
보고 싶어, 진짜. <laughs>
와, 저 병훈이 한 번만 해줘요. 나 병훈이 이 친구 한 번만 해줘.
야, 병원에 가봐.
이 친구.
아 근데 나는 다 받아줘. 난 다 받아주는 스타일이라.
해봐봐.
어.
어떻게 하는지, 후배랑 대하는 그 얼마큼 다른가? 여자친구한테 하는 거랑.
나 되게 다정한데?
아, 여기 계신.
여자친구는 당연히 다정하지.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오빠 어디야?
나 집이지.
집에서 뭐해? 내 생각해?
좀 아까까진 했어.
진짜? 난 지금도 하고 있는데.
그럼 나도 할게.
보고 싶어. 보러 와줘.
아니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의도된 마야. 의도된 마야. 그래가지고 왜 그럼 이제 뭐야 왜 대답을 안 해?
어, <laughs>
뭐 이렇게 하겠지.
해봐. 다시 미안, 다시 할게요. 다시.
그냥 그딱 보고 싶어 이렇게 했어.
보고 싶.
왜 대답을 안 해?
아, 나 지금 택시 잡느라고.
야, 꾼이네, 꾼이야.
오.
그럼
<laughs>
바로 가는 거지 그러면.
이거 약간 감동이다.
근데 나 보고 싶단 말을 왜 처음 듣는 것 같지?
예?
아, 그치, 같이 사니까.
난 왜냐면 아내랑 맨날 통화하면 집에 어차피 들어가니까.
아.
그렇네. 나도 거의 못 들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연애할 때도 꼭 안 들어본 것 같긴 하네.
그렇네. <laughs> 나도 수가
굉장히 어색하게 들리네.
그치,
없네.
보고 싶다가 굉장히 어색하게 들렸어.
그치.
아, 남자친구를 혹시 군대를 보내본 적 있나요?
보냈다가 헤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아, 사실 군인 입장에서 약간 군대 가서 헤어지면 좀 마음이 아픈데 왜 이유가 어떤 이유 때문에?
네.
찼어요?
아니요.
어? 차였어요?
네, 약간의 차임 쪽이었습니다.
뭐?
아, 군대도 갈라 그랬어요. 나 군대 지금 갈게. 너 보고 싶어.
<laughs> 보고 싶어.
나 이내무만으로 갈게.
그래서
훈련하는데 계속 보고 싶다고.
예. 수성가로 나 지금 왔어. 지금 나 지금 여기 지났어요.
지금 누가 총 들고 있는데? <laughs>
진짜 열이 받네.
위병소에서 나 총 겨누는데?
<laughs>
어떡해?
아, 거의 근데 면회 진짜 계속 갔고 진짜 멀었는데 어디였지? 진짜 멀었는데 3시간 거리였나? 가는 데만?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갔어요?
좀 직진이구나.
네.
밀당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보고 싶으면 가는 거예요.
아, 저 그런 거 없습니다. 고백할 때도 바로 합니다.
아, 야, 시원시원하네.
그러면 헤어지자고 말한 적은 거의 없나요?
나랑 사귀어 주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아, 있는데
헤어질 때도 밀당 없이 그냥 꺼져 바로.
바로?
맞습니다. 사실 헤어질 때도 좀.
아, 뜨뜨미지근하게 안 하네.
뭐가 꼴보기 싫어서 헤어졌어요?
근데 헤어질 때는 저는 정확한 모습이 있으면 포착을 하고.
어떤 모습?
근데 저는 그 사람 잘못하지 않으면 절대 헤어지지 않습니다. 뭔가 잘못을 하면.
뭐 잘못한 게 있구나. 귀책 사유가 있으면 그냥 헤어지는구나.
예를 들면 뭐 생일을 까먹었던가 그런 거?
아이,
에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럼 뭐야?
지금
그럼
그런 걸로 헤어지십니까?
보니까. 최소 바람이야.
난
뭐 무단횡단을 했다거나.
와.
아니, 그러니까 내 입으로 말하기 그러니까 혹시나 나 가벼운 거 한번 얘기해봤죠.
헤어질 위기에 지금 놓여 있어.
<laughs>
그러니까 최소 뭐 바람이라던가, 잠수라던가 뭐 그 정도 돼야 되는구나.
네, 뭐 그런 거면 당연히 네. 아, 잠수도 저는 좀 이해 안 되고. 그러니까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갑자기 화가 나는데 바빠서 연락이 안 되는 게 전 이해가 안 돼요.
아하.
그래서 저는 왜냐면 사랑하면 바빠도 몰래 카톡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초 정도는. 뭐 근데 만약에 뭐 갑자기 저희처럼 1시간 다이렉트 일 가다가 잠깐 짬이 나는 스케줄을 공유하는 정도는 괜찮은데 뭐 6시간에 한 번 연락하거나 뭐 갑자기 뭐 하루 종일 연락 아예 안 되거나 그리고 전화를 하루 종일 못 한다거나 전 이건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헤어진 적이 있구나.
네.
아, 6시간도 안 돼요? 맥시멈 어느 정도 한 3시간?
아, 그 사람의 직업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아하, 그렇지.
네.
녹화 뭐 5시간 뭐 정도 하니까.
아니 그거는 뭐 상관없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갑자기 아, 뭐 술자리예요.
그럼 연락 안 될 수 있잖아요.
술자리는 연락 안 됐어.
막 시끄럽고 이러면. 근데 용납 안 돼요?
아, 안 되죠 선배님.
아, 그런 거 어때요?
용납이 안 돼요?
분명 연락 안 되는데 스토리는 올렸어.
아, 이 자식이 그럼 바로 나오죠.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저 바로 전화합니다.
그러면 전화해. 나 안 받아.
안 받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카톡하죠. 안 받아?
뭐라고?
물음표 이렇게.
근데 스토리에 보면 누가 봐도 핸드폰 들고 있을게.
와, 전 그런 건 용납 못합니다.
아, 그런 걸 용납 못 하는구나. 은근히 약간 유교거리예요?
조금 있습니다.
아, 그런 것도 좀 있고.
예. 그러니까 전 이런 게 있어요. 연애를 한다는 건 난 그 사람이 이제 내 전부가 되는 거니까 그 사람도 내가 전부가 됐으면 좋겠어서 6시간에
와, 확실하다, 현영이는.
예. 근데 6시간 한 번이 그래서 이해가 안 돼요.
약간 좀 소유욕이 좀 있네요.
제가 왜냐면 저는 연애를 하면 전 그 사람한테 난 다 네 거야가 되거든요.
오, 야, 이거 남자분들은 너무 좋아하겠는데 들으면 지금? 그러면은 이성 친구와 단둘이 1박 2일 여행 가는 애인과 전 애인과 밤새도록 술 마신 애인.
술을 왜 먹어?
저 어떤 정신머리로 저렇게 생긴 거야?
전 애인은. 그런 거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성 친구와 그냥 이성 친구와 1박 2일 여행 가는 애, 전 애인과 그냥 술 마시는 애.
정신 나간 거. 아!
참나. 또 쉽게 흥분하시네 우리 나현영 씨가.
전 애인과 <laughs>
내 생각은
이런 거일수록 좀 이성적으로. 예.
아, 예. 전 애인과 밤새도록 술. 아, 두 번째요.
차라리 아, 더 최악이란 거야 뒤에 게. 아.
그리고 전 애인이 글렀어 이미. <laughs>
그치, 전 애인이 더 위험하지.
전 애인을 다시 만난다는 것 자체가
전 애인과 밤새 말고 술
그래.
그냥 봐도
한 잔을 마셔도 두 번째예요.
아, 최악이야.
그게 문제구나.
맞아.
왜냐면 사랑했던 사람에게는
전 애인은 다시는 안 만나요?
아니 만나죠. 아니 볼 수는 있죠.
뭐야?
그죠?
안 돼, 안 돼, 안 돼.
술을 마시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밤새 커피를 마셔.
밤새 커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둘이? 단둘이? 어디 방에서요?
어디든.
뭐 어디선가.
그건 모르겠. 지들이 알아서 해야지.
단둘이는 안 돼.
이게 전관예우라는 게 있어. 그래서 갑자기 예우를 해줄 수가 있다고. <laughs> 아무리 전 예인이지만.
그렇지. 정관예우라고 전 여친은 애호해주는 거지.
어.
그러면 너한텐 무뚝뚝해.
있네.
네.
무뚝뚝한데 네 주변 사람한테 너무 잘하는 애.
아, 무뚝뚝한 거.
근데 너한텐 정말 잘하는데 주변 사람한테 완전 무뚝뚝해.
아, 그럼 두 번째죠.
그러니까
그지, 그게 맞지.
무조건 본인.
자기만 바라봐주는 사람을 좋아하네.
그니까 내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내가
거의.
나만 바라봐야.
그거.
나만 바라봐.
주변한테 막 못해도 돼? 조금 싸가지 없게 하고 막 그래도.
아, 전 괜찮아요.
와,
아, 나만 바라봐야.
아, 왜냐하면 바뀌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안 바뀌어.
선배님 아세요? <laughs>
이게 아니라 그렇게 가야 돼요. 그런 게 다시 바뀌는 거 없어요. 이렇게 밸런스 게임은
바뀔 수도 있죠. 그 사람이 바뀔 수도 있죠.
밸런스 게임은 거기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그럼 전 두 <laughs> 번째. 밸런스 게임 확실히 이제 인지하셨네요, 선배님들이.
이제 했어.
계속 그렇게 계속 파고 들어가면 어떻게 해.
어이구야.
안 바뀌어 그러고.
오, 이제는 각인이 되셨는데요?
그러면은 사랑하는 남자친구 생기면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어요?
<laughs>
아, 돈
빌려준 적은 있어요?
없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막 엄청 이렇게 해준 적은 있어요. 데이트 비용 같은 것들을 오랫동안.
이렇게 해준 게 뭐야? 와.
아, 그 친구가 조금 사정이 안 됐을 때, 그거는 뭐.
네. 그렇게 끝나긴 했지.
그러면 그건 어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야. 현영아, 개그 간도.
아, 그분을 간둬야죠.
아, 이거는 또 일이네. 그럼 뭐야? 사랑보다 일이네?
그럼
아, 지금 사랑을 안 해서 그런가?
지금은 이제 너무 이제 일을 많고 일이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거고.
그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또 모르죠. 또 남자 잘못 만나면 또, 아, 감독님 보시면 안 되는데 이거 유튜브를.
그치, 맞아.
저희 선배님들이 맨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희 연구동 친한 선배님들. 나현영 씨 다 좋아요. 아주 이거랑 body, face, 예, 뭐 개그, 뭐 짜는 거 열심히 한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예, 개그 스타일 좋아요.
눈가리를 좀 높이세요. 눈가리 수준만 높이세요. 그럼 나현영 씨는 퍼펙트예요.
눈 높이를 너무 낮췄다 지금.
네.
보는 눈이 낮다.
네, 그것만 하면 좋겠어요.
사실 그래 우리 나연 씨가 또 인기가 사실 많잖아요 지금.
네.
좀 인기의 맛을 좀 보고 그러면서 약간의 뭐 완전히 중병까지는 아니지만 살짝의 연예인병을 좀 걸려주고 이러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긴 하는데 일단 과도하게 친절한 남자는 만나면 안 돼.
예. 올라갑니다. 예, 맞아요. 맞아. 너무 다정한 사람은 만나지 마.
오, 오, 좋다, 좋다.
갑자기 뭐 앉으려고 그러는데 뭐 수건 손수건 꺼내가지고 먼지 막 닦고 그런 거 자체가
해주고 뭐 의자 빼주고 차문 열어주고 너무 다정하고 그런 거 약간의 그런.
어.
과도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과도하면
그러니까 과도하게 친절한 남자.
아, 이런, 아, 갑자기 과도한 사람들.
그치. 내가 갑자기 가방 안 하던 가방 들어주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뭔가 이유가 있는 거잖아.
어, 그러네.
그래서 그렇게 너무 잘해주는 남자는
아.
뭐 꿍꿍이가 있는 거야.
문제 있는 거야.
방금 이것도 꿍꿍이잖아.
꿍꿍이가 있는 거야.
아.
이 나영 씨를 여기 데려오려고 하는 꿍꿍이야.
미안한 마음에 뭔가 잘못했으니까.
근데 연애 경험이 좀 많아서 그렇게 뭐 선택하는 데 있어서 신중하지 않을 것
그치. 혹하거나 그러지는
전 진짜
같진 않은데.
않지.
신중합니다. 그래서 그 텀이 좀 길어요.
그러니까 뭐.
연애를 안 하면.
아, 신중해서.
네, 그러니까 뭐 제가 소개팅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아하.
29년 동안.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요즘 이렇게 소개팅을 그래도 이렇게 그래서
들어오지.
들어오는구나.
한번 그래도 그러니까 한번 그냥 해볼까? 그냥 그 경험 그런 경험도 중요하니까.
만약에 소개팅이면 이런 사람 조심해야 돼. 앉자마자 자기의 이력을 엄청나게 자기 스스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요, 미국 스탠퍼드 대학을 나와가지고 미국 금융가에서 뭐 이러고 뭐 그런 거 하고 있으면 이런 사람 만나면 안 돼. 그리고 명함을 봤는데 굉장히 뭔가 불분명하게 <laughs> 써 있는 이런
오,
그렇지.
명함들, 뭐 금박이 박혀 있거나 이런 것들 한 번씩 조금은 해야 돼요.
아, 아,
소개팅은.
소개팅 가서는 사실 이야기를 안 듣고 자기 얘기만 하는 애들 있어.
아,
대화가 안 돼. 우선 대화가 안 되면 어떻게 맞추려고도 하지 마. 대화 안 되면 끝이야.
어, 어,
다음 만나도 대화 안 돼.
그냥 자기 자랑 많이 하면 안 돼.
오, 아,
대화할 줄, 이게 똑같은 거야. 대화할 줄 모르는 사람인 거야. 자기 얘기만 할 줄 알고.
어, 음,
그리고 딱 봤는데 뭔가 과도하게 좋은 외제차를 타고 왔거나 이러면 살짝은 의심이 가요.
어,
아, 난 그리고 그런 거. 뭐 남자든 여자든 간에 소개팅할 때 SNS에 지나치게 많이 활동하는 사람들 좀 별론 것 같아. 아니 되게 일일이 자랑 되게
어,
나 많이
많이 하고 허영심 있는 사람들.
아,
핸드폰 계속 마주치는 사람들.
이런 거 꿀팁이다.
와, 이 공교롭게 친절하기도 하고 SNS도 많이.
그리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소개팅 나왔는데 뭐 개콘을 하신다고 듣긴 했는데 뭐 뭐 하시는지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이런 사람도 있잖아.
<gasps> 와.
그치.
그건 예의가 좀 아닌 것 같아.
예의가 아니 말투에서 보면 알아.
미리 미리 좀 알고 나와야
음.
예의가 없는 사람은
되잖아 사실. 진짜 안 벗더라도 그런 사람이랑 아 개콘에서 이런 거 하는 사람이다 해야지.
제일 예의 있는 사람은 사실 제가 TV를 보지 않지만 성형 씨가 나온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렇게
그렇지.
오.
그렇게 가야지.
가야지. 남자분들 이렇게 말을 하세요. 센스 있게.
다 똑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저 소개팅 하는데?
근데 이렇게 말해도 안 되는 것들은 이렇게 안 해.
<laughs> 아.
못해 또. 대화를 재밌게 잘 이끌어가는 사람, 그 사람 잘 만나요.
어.
그 대화 잘 통하고. 아, 영진이랑 저랑 소개팅 많이 해봤냐고요? 제 소개팅에 영진이가 따라온 적이 있습니다.
따라 나가지.
우와.
내 소개팅이 자기 갈 데 없다고 따라 나왔어.
우와.
내 소개팅에.
근데 다행히 그 친구도 누구랑 같이 나와서 2대2로 앉아서
다행히 같이
아,
놀았지.
나왔어.
다행이다.
아니 걔는 원래는 소개해주고 갈래였는데 얘가 나와가지고 쫙 맞으니까 2대1로 놀자 했는데 얘는 또 잠깐만 있다 간다 그런 거야 얘가. 근데 그 친구가 얘 <laughs> 지가 마음에 든 거야.
우와.
아, 마음에 든 게 아니고 그 친구가 널 마음에 안 들어 했어.
아, 야, 너 왜, 야, 야.
그래서 그러면 난가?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난가?
<laughs>
왜 둘 다 마음에 안 들고 갔겠지. 이 친구가 성광이를 안 보고 자꾸 나를 눈길을 나한테 자꾸 좀, 오케이 이렇게 된 거지.
난 실제로 그런 적 있어. 내 상대가 아니었는데 난 옆에 앉아 있다가 자리 바꿔드려요 해가지고 내가 사귄 적 있었어.
<laughs>
결국 사귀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자기 사귀었던 얘기도.
자기 자랑을?
이런 사람 만나면 안 된다.
아, 아,
그런 사람 아니야. 물어보지도 않는데 자기 얘기하는,
이런 사람 만나면 갑자기 소개팅 자리 와서 사실 저는 소개팅을 많이 해서 제가 됐었습니다.
아,
이런 얘기.
아,
근데 영진이 형 표정 이렇게 밝은 건 나 처음 봤어.
아 너무 좋네.
밝네.
근 몇 주 만에.
아 이게 있어요.
프로그램 처음 시작할 때 기대감 때문에 조금 밝았고
아이 그래 맨날 지금 500, 600 봐봐. 근데 나오니까 6만씩 나오면 얼마나 좋아. 나오면은 지금 이제 나왔잖아. 그러면 이거는 사실 이거 우리가 감당 못할 수도 있어요.
아, 잘 나와야 되는데.
야, 그치.
이거 트래픽 어떻게 할 거야.
유튜브에서 놀랄 수 있어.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최소 30만 봅니다.
예.
아,
아, 저도 봅니다.
최소 30만이에요.
예. 아, 저도 30만 봅니다.
전화 통화만 해도 아니 그냥 낚시질만 해도 6만인데.
그러니까. 아, 예.
낚시. <laughs>
낚시질 많이 했어요 우리가. <laughs> 미끼도 안 달고 낚시질 많이 했어.
그치.
아,
야, 우리 이렇게까지
사심은 쟤네들이 채운다 지금.
뭐라고 썼냐면 저희가 지금 조회수하고 구독을 이어지는 게 힘든데 우리를 대신해서 구독 요청을 대신 부탁해도 되냐?
우리가 구독하면은 구독자들이 빠져. 에이 씨발 이러고 그냥 안 해.
어떻게 한번 예.
아, 그럼요. 당연하죠. 크레이지엉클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크레이지 엉클즈를 꼭 해줘야지. 안 그러면 노빠꾸 갖다 쓴다니까 또.
네. 크레이지 엉클즈.
아니면 새로 이상한 채널 또 갖다 쓰려고 그런 거 아니야? 꼭 크엉을 꼭 해주세요.
<laughs> 도움이 돼야 될 텐데.
아니 근데 만에 하나라도 본인이 아, 이거 진짜 하기 싫은데 하면은 안 해도 돼.
<laughs> 아닙니다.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너무 감사하지 우리가.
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 번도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요.
오, 야, 귀하다. 귀한 자료입니다.
야, 이거 귀한 거야 진짜.
왜냐면 딴 데 나갔을 땐 굳이 구독 좋아요를
네. 아, 무무무에서 했어요. 송영길 정승환 선배 유튜브에서.
아, 걔네 거 거기 나갔어요?
무무무 <laughs> 구독 좋아요.
우리도 뭐 그럼
네.
아, 거기, 아, 잠깐만.
뭐
그럼 거기 좀 올랐어요?
그래도
조회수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예.
12만인가?
12만 터지고 했대요.
거기도 1위였다고 그래서 다행이다.
거기도 400회 나왔는데
구독자가 얼마나 늘었어요?
그거는 늘었다곤 했는데 얼마나
아, 그래요?
확인은 못했고.
늘었는지까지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꼭 해주세요. 야.
크레이지엉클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해주세요.
야.
혹시나 우리 이상한 소리 들어갈까봐 진짜 숨도 안 쉬었다 나는.
하고 혹시라도 본인도 뭔가 집안에 대소사가 있거나 그러면 우리 다 갈 테니까 항상 불러주세요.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오가는 게 있어야지.
야, 그냥 우리 셋만 가면 되지 왜 여기까지 같이 간다고 해.
아, 같이 가야지. 같이 우리 한 가족인데 카메라 들고 가야지.
와, 우와.
어쨌든
카메라 들고 가. 야, 장례식이면 어떡하려고 야, 너 임마.
다 그거는 다 조정합니다. 예, 어쨌든 나현영 씨가 있는 곳은 콘텐츠다.
아.
콘텐츠.
아.
<laughs> 다
<laughs>
번거로우니까 2대 정도만.
갈 거예요.
작은 걸로. 예.
웬만하면 이제
아.
작은 카메라 여기 달리는 거.
경사 때, 웬만하면 경사 때 불러주세요.